안녕하세요. 주식하는 프로그래머 올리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 롯데케미칼입니다. 롯데케미칼의 최근 실적과 업황, 구조재편 이슈, 그리고 배터리, 수소 등 신사업 방향을 중심으로 기업의 현재 위치와 앞으로의 변곡점을 정리하겠습니다. 롯데케미칼은 범용 석유화학과 첨단 소재, 해외 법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배터리 소재와 수소 사업을 축으로 포트폴리오 전환을 추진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독일의 케이 이천이십오에서 고부가 첨단 소재 라인업을 집중 소개하며 고객 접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신 이슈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산 석화 빅딜 합의입니다. 두 번째로 인도네시아 대형 엔씨씨 본격 가동했습니다. 세 번째로 배터리 소재 확대입니다. 네 번째로 수소, 저탄소 케미컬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총 육에서 십조 원 정도 투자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에는 핀란드 네스타와 바이오 재생 원료 공급 협력으로 저탄소 플라스틱 전환을 확대했습니다. 실적과 업황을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결산을 보면은 중동, 중국, 글로벌 수요 둔화로 범용 제품 스프레드가 악화되면서 이십사 년도 연간 영업 손실은 약 팔천구백오십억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후 최대 손실입니다. 섹터 전반의 구조적 적자 기조 속에 회복 지연이 이어졌습니다. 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은 매출 사조 천구백칠십일억 원, 영업손실은 이천사백사십구억 원입니다. 기초 소재 부문 손실이 컸고 스프레드 가동률, 정기보수 영향이 복합적으로 반영되었습니다. 롯데케미칼의 사업 구조 변화 포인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 감축, 해외 확장, 투트랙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국내는 빅딜을 통해 중복 설비 원가를 줄이고 인도네시아 등 성장 시장에서는 자급률, 수요 격차를 활용해 스프레드 개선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배터리 소재 체인 내재화입니다. 세 번째로 저탄소 바이오 피드 전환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소 value chain입니다. 수소는 부생수소 활용과 암모니아, 연료전지 연계 등으로 이천삼십 년 로드맵을 재확인합니다. 다만 상업화 수익 반영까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회 요인으로는 구조 재편의 체질 개선 효과, 동남아 현지화, 배터리 소재 성장과 저탄소 프리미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소에서의 수익성입니다. 투자 관점은 업황 바닥 통과 신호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실적 변동성이 큽니다. 국내 설비 통합 일정과 세부안, 가동률 스프레드 개선, 분기 손익 개선, 이런 체크포인트들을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기적으로는 동남아 플랜트 안정화와 배터리 소재 매출 가시화, 저탄소 제품 판매 확대가 multiple 재평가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트로 보겠습니다. 롯데케미칼은 현재 고평가에서 저평가까지 약 사십오만 원에서 현재 칠만 육천 원까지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보통 이제 우량주, 대형주 꾸준히 올라가는 종목들은 흔들기가 나오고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한 다음에 조정은 약하게 여기까지 주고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우상향 파동을 주는 게 제일 좋은 그림입니다. 하지만 롯데케미칼은 쌍봉을 찍고 현재 조정 구간에서 중요한 지지 구간도 이탈한 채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지지 구간인 이전에 큰 파동이 있었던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고, 월봉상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월봉상 체크했을 때 롯데케미칼이 좋은 그림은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주는 그림이 제일 좋았지만 현재 이탈을 해가지고 하락 추세 많이 갇혀있는 그림입니다. 그러면은 롯데케미칼은 더 큰 추세로 봤을 때 이렇게 한번 그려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여기서 파동이 시작되고 저점을 한번 만들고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해서 올라가줘야 되는 게 제일 좋은 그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이탈시켜서 현재 바닥에서 횡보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투자하기에는 월봉상 좋은 타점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소개를 드리는 이유는 일봉상에서 매집이 바닥에서 들어오고 바닥을 잡아줬기 때문입니다. 차트를 크게 봤을 때 큰 추세는 하나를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채널은 이렇게 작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작은 추세를 작도해 보겠습니다. 다음 작은 추세를 작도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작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 작은 추세를 작도했을 때는 이렇게 작도할 수 있습니다. 추세를 작도했을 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점은 뭐냐면은 고점과 고점, 저점과 저점에서 추세끼리 큰 추세로 빠지고 있었지만 현재 그 추세의 절반 크기만큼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은 매도세가 덜 나오기 시작했고 세력들이 시장에 관여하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현재 다시 한번 작은 추세가 돌파하면서 횡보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이 이렇게 될 거라는 장담은 못 드리지만 현재 작은 횡보 박스가 이 구간과 비슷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만큼의 성장은 하지 못하더라도 앞에 어느 정도 물린 개미들의 본전가를 줄어갈 매집봉 하나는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좀 다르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롯데케미칼은 돌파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이전에 고점을 형성한 팔만 원, 팔만 원을 돌파했을 때 일 차를 체결시키고 일 차가 체결되면은 바로 위 저항대가 기준봉을 세웠던 캔들의 고가와 이전에 지지했던 이 구간의 지지와 저항 구간이 지금은 현재 저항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만 팔천삼백 원 부근을 일 차 저항대로 보고 이 차 저항대는 이전에 이 구간에서 바닥 그리고 고점, 고점을 계속해서 매물대를 만들어줬던 구만 칠천육백 원 부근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 차 돌파 후 만약에 주가가 하락한다라고 하면은 다음 분할 매수 구간은 육만 구천사백 원 부근이고 다음 분할 매수 구간은 오만 구천백사십 원 부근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분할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오만 이천 원 부근에서 분할해 주시고 손절가는 오만 천팔백 원에서 손절가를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림으로 다시 한번 시나리오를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시나리오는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다가 돌파를 하면은 팔만 팔천이백 원을 도달했을 때 적절히 분할 매도, 그리고 본전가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은 이 차 저항대까지 홀딩까지 가능한 관점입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척 매집봉으로 이탈했을 때 육만 구천사백칠십 원 부근, 일 년선 부근과 박스권 상단에서 분할 매수 해주시고 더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오만 구천백사십 원 부근에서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온다면은 오만 천팔백 원 손절가 위에서도 잡아주시면 되겠지만, 여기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분할까지가 제일 좋은 기회고 오만 구천 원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중장기 관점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손절가를 육만 구천사백 원 부근으로 잡을지, 손절가를 오만 구천백 원으로 잡을지, 오만 천팔백 원으로 잡을지는 여러분들이 어느 기간만큼 투자할 수 있는지를 잘 생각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손절가를 오만 천팔백 원으로 잡고 돌파할 때 잡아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트 읽어주는 프로그래머 주식 올리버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서 좋은 정보 빠르게 받아가세요.